마음 착한 훈남이 트렌드. 가을 여행 출발! 뭐야, 뭐라고? 뭐지? 저 정말로 지금 떨리고 어, 너무 떨려서 잠을 잘 못 잤습니다. 심장박동이 되게 빨라지고 항상 떨리고 항상 긴장되고.
프로듀서 누군지 알아요? 네, 김종환 씨.
아! <laughs> 거짓말이죠? 너무 떨리잖아요. 그러면 저 너무 지금 정신적으로 혼미해요.
저는 좀 내성적인데 다가가는 거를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잠 좀 잘 주무셨습니까? 잠을 못 자갖고.
아일 씨가 좀 많이 다가와 주셔서 좀 편했어요. 다가가기도 되게 편했고 막 긴장 같이 풀자고 하면서 얘기 막 할 때 좀 되게 좋았어요.
형, 한번 하면 아니요.
팀으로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만났어요.
아, 진짜요?
네. 나 이제 그만 떨 거야. 당신들이 있으니까.
어, 감동적이었어.
동료들이 있으니까 안 떨려.
아, 진짜 팀이라서 진짜 다행이다.
가자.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아일이 선택한 팀원 보컬이 보컬을 뽑았습니다.
현상군은 일, 이 라운드를 보면서 조금 더 다른 방면을 더 잘할 수 있는 친구인데 제가 그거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음악을 백 퍼센트 다 못 보여준 느낌이 들어서 진짜 하고 싶었던 게 뭔지 제대로 보여주자.
감사, 감사합니다.
현상이 한번 이겨야 될 때가 되기 때문에.
저는 아무거나 다 좋아해요.
어, 현상이가 두 번 연속이나 졌잖아요. 또 본인 스스로 되게 위축돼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저랑 같은 팀을 하게 되면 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또 들고 약간
뭐랄까 프로듀서의 마음으로 현상이를 돋보이게 만들어주고 싶었고 그 친구한테 꼭 첫 승리를 안겨주고 싶습니다. 일단 현상이 뭐 할까? 뭐 하고 싶어? 일단 현상이가 최대한 하고 싶은, 현상이가 좋아하는 막 후회 없을 거래. 너가 하고 싶은 거 진짜로.
느낌 제대로 나네 이 곡은. 그죠?
좋네.
약간 이렇게 제가 리, 이거 리버브 코러스 엄청 매겨가지고 그냥 따라갈게요.
근데 우린 못하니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네.
현상이 가능해? 네. <coughs> 각오가 남다른데 이번 라운드.
이번에는 이기고 싶어요.
네, 심장 뛰어?
현상아, 너 생각해봐. 너만큼 감성 좋은 보컬 없어, 슈퍼밴드에서.
아, 헤어지기 싫을 것 같아요.
어, 나도.
어, 이게 눈물이 눈, 눈물이 날라 그러지 마.
벌써 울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좋은데? 현상이 너 최고의 배우라고 들었어. 이 정도면 충분히 우리 맞아. 목표 이뤘어요.
오 대 영이었습니다. 네.
이런 기분이군요.
현상이는 감회가 명예봐.
어, 또, 또, 또 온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왜?
잠깐만요.
왜?
형, 말, 말 걸면 안 돼요.
어, 왜? 우리 현상이가 오늘 제일 잘해갖고.
말 걸면 안 돼요. 말 걸면 안 돼요, 형 지금.
야, 너가 우리가 너 덕분에 이긴 거야.
현상아, 너가 살린 거야.
아일이 형이 저를 뽑아줄 때부터 이제 우리 현상이 이기게 해주겠다고. <laughs> 잠깐만요. 아,
저희 멤버들 모두 다 첫 해부터 여태까지 오면서 되게 힘든 순간들도 많았고 포기하고 싶고 그런 순간도 많았는데 서로가 서로의 불빛이 돼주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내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또 소중한 불빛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나의 온기가 네 곁에 머물 수 있도록 이 노래를 너에게.
요즘 잠깐 잠깐 짧게 짧게라도 여러분들이랑 자주 소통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거 호피폴라 집업 입었어요. 음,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요즘은 어, 항상 여러분들이랑 틈틈이 이렇게 서로 항상 어, 제 모습 잠깐 잠깐이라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전 좀 사실 지금도 떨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잠깐 잠깐 같이 소통하는 게 또 여러분들한테 되게 큰 의미가 된다는 거를 알게 돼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마음 착한 훈남이 트렌드.
어, 저기 이제 외국 팬분인가 봐요. 음, Who stay more than an hour happily watching without understanding a word, me, me, me. 아, 그러니까 언어가 이해가 안 되는데 보고 있는 사람 손 손에서 나나나 이렇게 하신 건데, 오, thank you very much. I'm still with you. I feel you. Thanks for watching. 감사합니다. So this is um, 저분을 위해 약간 노래 한번 불러드릴게요. This is only for you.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The world may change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Thanks for watching. Thank you very much.